누가 내 밥을 먹었지?
글 비비안 프렌치, 그림 앨리슨 바틀린, 옮김 엄혜숙. 햇살은 반짝이고 새들은 노래해요. 멍멍이는 일어나서 기지개를 한번 쭉 켜고 나서 서둘러 아침밥을 먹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밥그릇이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새 초록이가 나무에 앉아서 쪼롱쪼롱 즐겁게 노래하고 있었어요. 멍멍이는 초록이에게 아침밥을 하나도 못 먹었다고 말했어요.
쪼르렁. 누군가 네 아침밥을 먹은 게 틀림없어. 밥그릇에 과자하고 고기 국물이 있었거든.
초록이가 말했어요.
뭐라고? 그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야.
멍멍이는 배가 고팠어요. 멍멍이는 누가 자기의 과자와 고깃국물을 먹었는지 찾아서 혼내주기로 했어요.
으르릉! 밥도둑을 꼭 잡고야 말 테다.
멍멍이가 으르렁거렸어요. 작은 개 꼬맹이가 땅속에 뼈다귀를 묻으며 말했어요.
멍멍, 너 화난 것 같다.
멍멍이는 꼬맹이한테 아침에 일어나 보니 밥이 없어지고 밥그릇이 텅 비어 있었다고 말했어요. 꼬맹이는 자기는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말했어요. 뼈다귀 때문에 너무 바빠서 남의 밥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는 거예요.
으르릉! 내 밥 도둑을 꼭 잡아서 때려줄 거야.
멍멍이는 으르렁거렸어요. 늙은 개 꾸벅이가 햇볕 아래서 졸고 있었어요.
멍멍, 멍멍. 할아버지가 내 아침밥을 먹었어요?
멍멍이가 물었어요. 꾸벅이는 한숨을 내쉬며 자기는 너무 늙어서 남의 밥을 빼앗아 먹을 힘도 없다고 말했어요.
으르릉! 내가 밥도둑을 꼭 잡아서 때려주고 혼내줄 거야.
멍멍이는 으르렁거리며 발을 쾅쾅 굴렀어요. 멍멍이는 으르렁거리며 멈추어 섰어요. 고양이 싱그리가 수염을 깔끔하게 매만지고 있었어요. 싱그리 옆에 있는 커다란 그릇에는 아침밥이 그대로 있었어요.
내가 내 아침밥을 먹었지?
멍멍이가 물었어요. 싱그리는 아니라고 말했어요. 싱그리는 과자하고 고깃국물은 좋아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개들도 좋아하지 않으니까 멍멍이가 가버렸으면 좋겠대요. 멍멍이는 발을 쾅쾅 구르면서 갔어요. 초록이가 날개를 퍼덕이며 멍멍이 옆으로 내려왔어요.
누가 내 아침밥을 먹었을까?
멍멍이가 힘없이 말했어요.
꼬맹이도 꾸벅이 할아버지도 싱그리도 아니야. 꼬맹이는 뼈다귀가 있고 꾸벅이 할아버지는 너무 늙었고 싱그리는 과자하고 고기 국물을 싫어한다고 했으니까 말이야.
초록이가 잠깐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내 밥그릇은 텅 비어 있었어. 그런데 싱그리는 네 아침밥이 과자하고 고기 국물인지 어떻게 알았을까? 내가 싱그리한테 말했니?
멍멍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러면 싱그리가 어떻게 알았지?
으르릉!
멍멍이는 싱그리한테 달려갔어요. 싱그리는 멍멍이가 달려오는 소리를 듣고서 얼른 울타리 위로 뛰어 올라갔어요.
내가 내 아침밥을 먹었지.
멍멍이가 소리쳤어요. 싱그리가 싱글싱글 웃었어요. 냥, 이 아침밥 정말 맛있던데? 싱그리가 멍멍이를 약 올렸어요.
널 잡아서 때려주고 혼내줄 거야.
멍멍이가 소리쳤어요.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싱그리는 울타리 위를 발끝으로 살금살금 걸어갔어요. 멍멍이는 앉아서 귀를 긁적이며 생각했어요. 그러더니
멍멍멍!
멍멍이는 싱그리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거기에는 싱그리의 아침밥이 그대로 있었어요. 멍멍이가 싱그리의 아침밥을 다 먹는 동안 싱그리는 울타리 위에서 보고 있었죠. 안 돼! 싱그리가 씩씩거리며 소리쳤어요. 그렇지만 멍멍이는 기뻤어요. 드디어 아침밥을 먹었으니까요.
멍멍멍! 그거 참 맛있는데?
멍멍이는 빙그레 웃었답니다.
아휴, 싱싱이는 괜히 욕심만 부리고 거짓말까지 하다니 자기 밥을 빼앗겨버렸네요. 설마 여러분 중엔 그런 친구 없겠죠? 끝!